네, 안녕하세요. 포스코케미칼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케미칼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포스코케미칼이 미국에서 러브콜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 지엠과의 합작에 이어 내년에는 이 포드와 상반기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분들 실전 투자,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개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만 명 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제 채널에서는 종목 분석에 대한 영상만 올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에 이 커뮤니티를 통해 이렇게 시황 정리를 해드리면서 그날그날 관심 종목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 커뮤니티만 꾸준하게 챙겨보신다면 충분히 성공 투자를 하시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돈이 되는 정보, 돈이 되는 일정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파트너로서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더코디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더코디는 일반 공모 청약에 청약률이 백사십사 퍼센트를 달성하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라는 소식으로 금일 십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금일 시초가 구천칠백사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구천칠백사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장 시작 후 단 십 분 만에 급등이 나올 단타 종목을 저만의 시초가 매매 기법과 함께 이렇게 문자를 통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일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주식이 너무 어려운데 오늘도 수익 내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단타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더코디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함께 좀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문자로 종목을 받아보시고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에는 제가 금비를 추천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이일에는 에코캡, 이십일일에는 오에스피, 이십일에는 미스터블루, 십구일에는 하이드로 리튬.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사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도 단기 스윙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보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연말이 찾아왔는데요. 자, 연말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하시고 가족들과 따뜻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하셔서 한 해를 따뜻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포스코케미칼로 돌아와서 포스코케미칼이 미국에서 연이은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또 내년 상반기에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는데요. 자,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이냐? 포스코케미칼이 내년 상반기에 미국 자동차 업체와 대규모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습니다. 제너럴 모터스 지엠에 이은 두 번째 초대형 계약인데요. 자, 포스코케미칼은 지엠과 지난 오월 달에 팔천억 원을 투자해 캐나다의 하이니켈 양극재 합작 공장을 좀 설립을 했죠. 자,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 미국 양대 자동차 업체인 이 포트와도 공급 협상을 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포트의 씨이오는 구월 달에 한국을 찾아 최정호 포스코그룹 회장을 만나 양극재 공급을 위한 협조를 좀 당부를 했습니다. 자, 이 기사를 좀 살펴보면 현재 포스코케미칼은 기대감이 하나 생겼죠.
뭐예요? 내년 상반기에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한다라는 기대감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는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왜냐면 모든 주식은 기대감의 상승이 나오고 이 기대감이 소멸하면 하락하는 게 주식이에요. 자, 그러면 포스코케미칼은 현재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세를 노려볼 만한 호재적인 기사고요. 포스코케미칼 차트를 살펴보면 포스코케미칼은 지속적인 하락 속에 횡보가 나와줬지만 이 저점을 끼고 내려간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금일은 이 하락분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상승세를 좀 보여줬는데요. 자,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오일선의 저항을 받아주며 육십일선 밑으로 주가가 좀 내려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십일선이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오일선 위로 올라가 준다라고 해도 오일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육십일선의 저항을 받으며 앞전처럼 이렇게 단기간 횡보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스토캐스틱 차트를 살펴보면 일단 추세 자체가 횡보 추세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횡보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요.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사가 한 개 나와준, 한 개라도 나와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육십일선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하지만 이 포스코케미칼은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예요. 자, 이 세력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 받을수록 주가를 강하게 흔들고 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육십일선을 돌파하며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이 상승 추세 속에서도 이렇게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러한 상승 추세 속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